미국 증시 이천이십육-이십칠 버블 시나리오, 투자자 관점. 이천이십오 년 여름, 나는 모니터 앞에 앉아 미국 증시 데이터를 바라보며 한 가지 질문을 던졌다. 지금 시장, 정말로 위험하기만 한 걸까? 에스앤피 오백의 피이알는 지난 사십 년간 상위 오 퍼센트에 달했고 투자자들은 불안감에 휩싸여 있었다. 뉴스에서는 연일 비싸다, 곧 조정 온다라는 헤드라인이 쏟아졌다. 전통적인 분석 관점에서라면 비싼 자산 위험이라는 공식이 정답처럼 들렸다. 하지만 나는 데이터가 말하는 이야기에 주목했다. 단기 수익률과 피이알의 상관관계는 거의 무의미했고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피이알이 강력한 지표였다. 과거 주가 상승 초기, 피이알이 급등한 뒤 이피에스가 따라오며 시장이 더 상승한 사례는 수도 없이 많았다. 단순히 비싸다는 이유만으로 시장을 부정하는 것은 역사를 오해하는 것이었다. 나는 과거의 버블들을 하나씩 들여다보았다. 천구백이십 년대 자동차와 라디오가 이끌었던 광란의 시기, 천구백구십 년대 닷컴 붐, 이천이십 년 팬데믹 랠리. 놀랍게도 세 시대 모두 비슷한 패턴이 있었다. 혁신적 기술 충격이 먼저 시장의 낙관론을 불러일으켰고 주도 산업과 구경제의 결어긋남이 나타났으며 외부 요인으로 공급된 유동성이 버블을 키웠다. 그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의 포모, 아이피오 열풍, 적자 성장주의 과도한 부상, 그리고 뒤늦은 금리 인상이라는 공통된 징후들이 반복되었다. 마치 역사가 반복되는 듯했다. 그렇다면 현재 시장은 어떨까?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 혁명은 단순한 기술 붐을 넘어 시장 구조를 근본적으로 뒤흔들고 있었다. 에이아이는 이천십 년대 금융시장을 지배했던 저성장, 저물가, 저금리라는 비관적 패러다임을 깨뜨리는 게임 체인저였다. 전통적 거시경제 지표, 예를 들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나 금리 수준은 더 이상 주가 방향성을 설명하지 못했다. 이천이십삼 년 이후 아이에스엠 지수가 낮게 유지될 때에도 기술주 중심 기업들의 이피에스는 상승을 멈추지 않았다. 높은 금리에도 피이알은 견고했다. 이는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중장기 사이클이 기존 단기 경기 순환 논리를 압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였다. 경제 전체를 살펴보면 구경제 부문은 여전히 부진하지만 에이아이와 관련 전력 인프라, 반도체, 클라우드 등 일부 산업은 폭발적 성장을 기록했다. 전형적인 K자형 경제였다. 지디피 성장률에 대한 에이아이 관련 산업 기여도가 압도적이며 에스앤피 오백 내 기술 기반 업종의 이익 비중도 역대 최고 수준이다. 여기에 더해 시장은 연내 금리 인하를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다. 실물 경제 지표는 금리 인하를 정당화하지 못하지만 금융 시스템은 과거보다 강하게 부양적 유동성을 시장으로 흘려보낼 준비가 되어 있다. 구조적 충격, 결어긋남, 유동성 촉매, 세 가지 버블 전제 조건이 모두 충족된 셈이다. 그렇다면 버블은 언제 시작되고 어디서 정점을 찍을까? 과거 데이터를 보면 마지막 금리 인하 후 주가 정점까지 평균 이십 개월 정도 걸렸다.
천구백이십구 년은 이십삼 개월, 천구백구십구 년 닷컴은 십육 개월, 이천이십 년 팬데믹 랠리는 이십 개월이었다. 현재 금리 사이클과 선물 시장을 대입하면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금리 인하 이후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 이천이십팔 년 초가 정점일 가능성이 높다. AI 사이클 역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시작으로 과거 기술주 강세장과 유사하게 이천이십칠 년까지 충분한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버블의 전개 과정도 과거 패턴과 유사하다. 초기 단계는 AI 인프라와 반도체 투자, 중기 단계는 비투비 소프트웨어 확산, 후기 단계는 비투씨 플랫폼과 서비스 부상이다. 현재 우리는 이 단계 중후반, 즉 비투비 소프트웨어가 본격적으로 확산되는 시점에 있다. 마지막 단계, 즉 대중적인 비투씨 AI 서비스가 등장할 때 시장의 광기는 정점을 향해 치달을 것이다. 투자 전략은 두 가지다. 첫째, 흔들리지 않는 주도주를 장기 보유하는 것이다. 엔비디아, 팔란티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로빈후드, 기베르노바 등 AI 사이클의 핵심 주도주들은 상승 사이클의 중심 엔진이다. 관련 이티에프도 좋은 대안이다. 둘째, 아이피오와 중소형 성장주에 주목하는 전략이다. 버블 후반부에는 과잉 유동성이 대형주를 넘어 새로운 성장 스토리를 찾아 단기 알파를 만들어낸다. 데이터브릭스, 홀텍 등 유망 아이피오, 에이알케이케이 이티에프와 같이 혁신 기업 중심 중소형주를 선제적으로 관찰할 필요가 있다. 시장 참여자들이 포모에 휩싸이면서 적자 성장주와 작은 혁신 기업의 단기 폭등이 나타날 것이다. 하지만 성공적인 투자는 버블의 끝을 예측하는 데 달려있다. 펀더멘탈 관점에서는 신용 매수 급증, 아이피오 과열, 중소형 적자 성장주의 폭등, 연준의 후행적 금리 인상, 과잉 투자 신호를 주기적으로 점검해야 한다. 기술적 관점에서는 가격과 거래량의 비정상적 가속, 주도주의 이동평균선 이격, 반복적 주식 분할, 대중적 추격 매수, 저품질 주식으로 수급 확산 등 마지막 불꽃 신호를 면밀히 모니터링해야 한다. 이 신호들이 동시에 나타난다면 선제적인 비중 축소와 이익 실현을 고민해야 할 시점이다. 나는 화면 속 차트와 뉴스, 그리고 과거 사례들을 연결하며 마음속으로 시뮬레이션을 해본다. 이천이십육 년 금리 인하가 단행되고 AI 하드웨어 기업들의 주가가 또 한 번 폭등할 것이다. 뒤이어 비투비 소프트웨어와 비투씨 서비스가 시장의 관심을 받으며 정점을 향해 치달을 것이다. 아이피오 시장과 중소형 성장주에서 단기 알파가 발생하고 개인 투자자들은 포모에 휩싸이며 시장은 광기 어린 상승 국면에 돌입할 것이다. 하지만 그 끝은 반드시 올 것이다. 마지막 불꽃이 타오르는 순간을 포착하는 것이 투자자의 몫이다. 결국 이천이십육, 이천이십칠 년 미국 증시는 AI 혁명이라는 구조적 상승과 역사적 패턴에 따른 버블 가능성을 동시에 품고 있다.
중요한 것은 공포에 휩쓸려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역사를 이해하고 주도주와 차세대 성장주를 전략적으로 활용하며 정점을 탐지해 적시에 나오는 것이다. 성공적인 투자는 시장의 광기를 이해하고 마지막 불꽃을 관찰하며 현명하게 행동하는 데 달려 있다. 나는 다시 한번 데이터를 확인하며 결심한다. 역사는 반복된다. 중요한 것은 그 흐름 속에서 기회를 잡고 위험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이다.